폐허 속에서 포로를 하나 붙잡아왔습니다, 여왕님. 이 프로토스는 자신이 연구자라고 합니다.
내가 다 죽이라고 했을 텐데.
아바투르의 요청입니다. 해부해보고 싶답니다.
뭐 때문에? 프로토스의 유전 물질은 사용하지도 못하잖아.
여잔가 보다.
그래도 해보고 싶답니다.
아니, 일단은 살려둬. 나중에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
프로토스의 뼈를 잘근잘근 씹어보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안 돼, 자가라.
저놈에게 자비를 베풀진 않으시겠지요.
폭력은 하나의 수단이다. 필요할 때도 있겠지. 하지만 지도자는 상황에 맞는 수단을 사용해야 한다.
그건 테란의 사고방식입니다. 저그는 수단 따윈 필요 없습니다.
지도자에게는 생명이 있든 없든 모든 게 다 수단이다. 여기서 뭘 하고 있었지?
우리는 이 위성의 자전축을 변경해 기후를 개선할 수 있는지를 조사하고 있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이곳에서 연구하고 있던 우릴 당신네들이 죽인 거야.
그래. 하지만 너희를 살려두었으면 황금 함대에 연락해 날 죽였겠지.
자기가 살겠다고 수천 명을 죽이나? 자신을 정당화하는 건가?
정당화할 생각 없다. 누가 더 고결하다 할 것 없어. 너희는 수십억 저그를 죽였잖아. 우린 모두 손에 피를 묻혔어. 내 손에 피가 너보다 많을진 몰라도 결국 우린 다 학살자야. 나파시의 무리가 내 군단 속에서 되살아났다.
프로토스가 공격하자 그녀는 얼음 계곡에 미리 준비해둔 장소로 후퇴했고 프로토스는 그녀를 따라갔던 것입니다.
나파시는 지능적이고 신중하고 집요했지만 실수를 하나 저질렀어. 도망을 친 거지.
차행성보다 더 적막해.
여왕님의 레벨이 증가했습니다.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지나보다
너의 작업에 대해 말해봐.
생명체를 볼 때 그 잠재력을 관찰, 유전자, 배열, 조작, 분리, 결합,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음, 생명체를 먹고 뼈를 으겜, 내 몸속에서 실험체를 만지고 개조하고 변경함, 훌륭하게 만듦.
완벽하게가 아니고?
완벽은 없음. 완벽이라는 목표는 계속 변함, 멈추지 않음, 따라갈 수 있지만 붙잡을 수 없음.
흠, 넌 확실히 쓸모가 있구나.
병력을 있는 게 이거 쓰고 이거도 이거 하자. 삼
프로토스가 계속해서 우리의 존재를 샤쿠라스에 알리려고 합니다. 차원망을 통해 자신들의 왕복선을 샤쿠라스로 보내려는 것 같습니다. 프로토스가 왕복선 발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원로야. 반대쪽 차원에서 수백만 프로토스의 정신이 느껴져. 샤쿠라스. 왕복선이 한 대라도 저길 통과하면 샤쿠라스에서 우리의 존재를 알게 될 거야.
차원로를 파괴할까요?
아니, 샤쿠라스에서 알아챌 거야. 왕복선이 아예 차원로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 수밖에 없어. 나파시의 히드라리스크야. 아바투르, 저들의 정수를 군단에 융합해라.
히드라리스크 재구성 완료. 애벌레로부터 변태할 수 있음.
이 왕복선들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가 더 필요하다. 뜸들이지 마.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적 비행 유닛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를 더 변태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라.
아이, 대구충 나와라, 씨.
여왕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한 대 발사했습니다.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우리가 격추해주겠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라.
아이고. 나중에 대구에 있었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착했습니다. 이 위성계를 벗어나기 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어?
빨리 말해. 군단은 멈추... 이번엔 뭐지?
군락을 직접 공격해라. 왕복선을 탈출시켜야 한다.
이 얼음 행성에서 절대 못 나간다.
여왕님, 프로토스가 생체 표본을 수집해 이 정지장 보관소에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보관소를 파괴하고 그 안에 생체 물질을 확보하겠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전진 앞으로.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또 발사했습니다. 이번에는 전투기의 호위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막을 수는 없다, 케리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다량의 생체 물질 매우 유용함. 군단을 향상시키는데 사용 가능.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이번엔 뭐지? 전진 앞으로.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프로토스가 아군 군락지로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대군주를 더
불렀어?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또 하나 파괴했어. 프로토스 녀석들 이 생체 물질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가 또 왕복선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알 수 없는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원로를 가동시키려는 거야. 두 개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변이 완료.
가고 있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변이 완료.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없어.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전진 앞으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이 굶주렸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빨리 끝내자. 누가 물어봤어? 가고 있어.
프로토스가 새로운 기지에서 왕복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하, 이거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겠는데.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저게 마지막 보관소였어.
생체물질 검사, 흡수, 군단 강화.
차원이다. 방방이.
변이 완료.
기포.
누가 물어봤어? 시간이 별로 없어.
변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아이씨.
가고 있어. 전진 앞으로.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다 뽑은 걸 뽑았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그 무엇도 날... 이제는 왕복선 두 대를 동시에 보내고 있어. 끈질긴 녀석들. 또
변이 완료.
어?
빨리 끝내자고.
경고. 또 다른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착했습니다.
애들 공격력 이 단계인데 어떻게 이기냐 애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한 대라도 차원로를 통과하는 순간 너희는 황금 함대의 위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저 중앙에 생긴
이번엔 뭐지? 시간이 별로 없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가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쟤들 건드면 좋은 건가?
빨리 끝내자고. 전진 앞으로.
야, 얼마 안 남았나? 어이씨구, 방어력 업그레이드 하셨어. 공격력 업그레이드 안 하셨네.
이번엔 뭐지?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뜸들이지 마. 시간이 별로 없어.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이번엔 뭐지? 빨리 끝내자고. 빨리 말해.
오, 금방 뭐 이거.
시간이 별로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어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면 됐다.
프로토스가 왕복선 세 대를 동시에 출격시켰어. 셋 다 같은 차원로를 향하고 있다.
프로토스가 모선을 보냈습니다.
그걸로 왕복선을 은폐하려는 거야. 전 병력 중앙 차원로에 집결하라. 놈들의 함선을 산산조각 내자.
이거
하고 싶은 말이라도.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은 멈추지.
하나 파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전진 앞으로. 저게 마지막이었어. 이제 차원로는 놈들에게 무용지물이야.
해내셨군요, 여왕님. 프로토스의 위협을 제거했습니다.
놈들을 모조리 없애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